거북이가 아까부터 두 마리가 왔다리 갔다리 하더라고요. 친구인지 애인인지 모르겠는데 또 나올 거예요. 카메라만 켜면은 자꾸 들어가더라고. 이제 눈치를 채는 것 같아요. 쟤는 아직 눈치를 못 챘나 봐. 친구 찾고 있어. 나오라고 지금 하니까 좀 있으면 나올 거예요. 거북인지 자라는 아니고요. 남생이도 아닌 것 같고, 어, 거북이 종류 같아요 그냥. 예. 붉은귀 거북은 아닌 것 같고, 이거 또, 아, 저쪽에 있구나. 아직 또 나왔어. 저쪽에 나왔어. 저쪽 멀리 보이시면은 이제, 예. 이렇게, 이렇게 됐구나. 이렇게 두 마리 보이시죠? 잉어만 보다가 거북이 또 보는 거는 또 여기다가 또 살살 밥 줘가지고 거북이들 꼬셔놔야 되겠네. 둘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만나러 가요 이제. 이제 만나러 가요. 어, 들어갔다. 자전거 지나가니까 또 쑥 들어갔어. 또 나올 거야 이제. 재밌죠? 조금 더 확대해도 되려는지 모르겠네. 좀 더 확대를 해볼까요? 제가 말소리 나니까 얘네가, 네, 점점 가까워지고 있죠 둘이. 어, 붙었어. 거의 왔어 이제. 오, 이제 만났어. 만났어. 만나서 뽀뽀 하나 봐야지 이제. 뽀뽀하면 애인이고 그냥 같이 가면 친구고 그런 거야 이제. 어, 만났어. 올라타는데? 아닌가? 같이 있구나 그냥. 어. 하나가 가고 하나가 자꾸 쫓아다니는 거야 아까부터. 짝사랑인가 봐. 짝사랑. 네, 짝사랑이에요 이거. 하나는 자꾸 도망가고 하나는 계속 쫓아다니는 거예요. 왜 안 나오지? 버림받았나? 하나 차였나 보다. 그럼 방금 전에 차인 것 같아요. 하나가 지금 쑥 들어간 거 보니까 쟤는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방금 전에 차였나 봐. 안 보이죠? 그러면은 어, 구독자 퀴즈 하나 내드릴게요. 오늘 제가 여기서 본 것은 무엇인지, 예. 제가 오늘 여기서 방금 전에 봤던 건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어, 뭐 버블티 한 잔 내지는 뭐 저기 뭐야 맘스터치 뭐 그 햄버거 세트라든가 뭐, 뭐 공차에 뭐 버블티 한 잔이라든가 이렇게 드릴게요. 안 나오네. 그냥 가더니 끝났났어. 서로 끝나 헤어졌어. 이제 끝났어 서로. 아, 서로 끝났나 봐요. 하나 옆에 있다가 들어가더니 안 나와. 요 밑에는 가만히 보면 지금 여기 배스들이 또 있거든요. 배스 새끼들이 요 밑에 또 간간히 있어요. 배스 새끼들이 좀 있어. 안 보일겠죠? 예. 가만히 있으면. 어, 이렇게 됐을까? 음, 이제 좀 잡혔다. 그러니까 저기 어, 초점이 이상해졌네. 옛날에 잘 됐는데 이게 초점이 멀리 한번 봐줬다가, 응? 더 멀리 하늘을 봐줬다가 이렇게 해서 거북이 아직도 떠있죠? 여기 아직도 있죠? 예, 아직도. 오 분 됐으니까 끊어야지.